한편의 동화처럼, 어쩌면 인생의 어느 순간을 덧칠하는 기억의 조각처럼 가수 정동원이 서울에서 펼친 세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 정동원 동동 이야기 화화 서울 이하 동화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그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로 남았다. 지난 3월 29일과 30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 약 3.000 여석이 좌석이 이틀 연속 매진된 이곳에서 정동원은 음악을 통해 자신의 지난 시간을 꺼내어 하나하나 무대 위에 올려놓았다. 열광, 환호, 그리고 조용한 울림까지 관객들은 마치 시간여행을 하듯 정동원의 10대 시절과 함께 걸어갔다. 정동원이 이번 콘서트에서 가장 먼저 들려준 것은 단지 히트곡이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기억이었다. 공연의 첫 문은 첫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수록곡들로 조심스럽게 열렸다. 물망초의 여린 멜로디는 마치 사춘기 소년의 첫 마음처럼 떨렸고 꽃등에서는 따뜻한 봄날의 감성이 객석을 물들였다. 이어 두 번째 정규 앨범 키다리의 선물에서는 이제 어엿한 청년으로 성장한 그의 목소리에서 단단함이 느껴졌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말했다. 이 노래들을 부를 때마다 그때 그 감정이 다시 찾아와요. 그래서 저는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 노래는 정동원에게 단순한 활동이 아닌 지나온 시간을 담은 기록의 언어였다. 팬들에게는 그 노래들이 바로 정동원이라는 사람의 역사책이자 함께 써내려가는 추억이었다. 서정적인 무대가 끝난 후 분위기는 전환된다. 조명이 강렬해지고 리듬이 뛰기 시작한다. 흥, Only You, Show Up 등 다이내믹한 퍼포먼스가 이어지며 정동원은 더 이상 트로트 소년이 아닌 무대를 지배하는 완성형 아티스트로 변신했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흔들고 환호하고 따라 부르며 하나가 되었다. 특히 Show Up에서는 댄서들과 완벽한 군무를 선보이며 지금껏 보지 못한 새로운 정동원의 모습을 드러냈다. 단단한 눈빛, 흔들림 없는 목소리, 무대 위에서 쏟아낸 모든 에너지. 팬들은 그 순간 정동원이 단지 성장한 것이 아니라 진화하고 있다는 걸 실감했다. 공연이 중반부, 갑자기 무대가 조용해지고 익숙한 음악이 흐른다. 바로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 코너 전국 우총노래자랑이다. 팬들이 직접 무대에 올라 정동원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웃으며 소통하는 이 시간은 이번 콘서트에서 가장 따뜻하고 유쾌한 장면 중 하나였다. 어느 중년 팬은 트로트를 열창하며 눈물을 흘렸고 어린 팬은 수줍게 마이크를 쥐고 정동원에게 항상 응원해요 라며 짧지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다. 정동원은 팬 한 명 한 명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다정하게 말을 건넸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히 보여주는 무대가 아닌 함께하는 공간이었다. 이번 서울 콘서트에는 정동원과 특별한 인연을 맺은 게스트들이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배우 이희경은 예상치 못한 유쾌한 등장으로 관객들을 폭소케 했고 가수 진성과 함께 부른 보릿고개에서는 세대를 뛰어넘는 감동을 자아냈다. 진성은 무대에서 정동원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보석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붐은 특유의 에너지로 무대를 리드하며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콘서트의 마지막 곡은 팬들에게 바치는 작별 인사와도 같았다. 잘 가요 내 사랑이 울려 퍼질 때 관객석 여기저기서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이 보였다. 그리고 앙코르곡 다시 1, 2, 3, 4가 흐르며 정동원은 무대 끝에서 팬들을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다. 다시 1, 2, 3, 4, 우리 또 만나요. 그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닌 약속처럼 들렸다. 서울 올림픽홀 무대 위에는 조명이 있었고 노래가 있었고 정동원이 있었다. 그러나 그 무대 아래 어쩌면 더 특별한 풍경이 하나 더 있었다. 바로 전 세계에서 모여든 팬들이 국기를 흔들며 낯선 언어로 응원의 구호를 외치고 있었던 것. 2025년 3월 정동원의 세 번째 전국 투어 콘서트 동화 서울은 단순히 한국 팬들만의 축제가 아니었다. 공연장을 가득 메운 관객들 사이로 일본, 베트남, 태국, 대만, 중국, 인도네시아, 심지어 미국과 유럽 일부 국가의 팬들까지 자리하고 있었다. 공식 통계에 따르면 이틀간 열린 서울 콘서트에는 약 420명의 해외 팬들이 직접 비행기를 타고 입국해 공연을 관람했다. 이 숫자는 전체 관객의 약 7%에 불과하지만 이들이 만든 문화적 상징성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동원아, We love you, 10개국 언어로 울려 퍼진 응원. 콘서트가 시작되기 1시간 전, 올림픽홀 입구 앞에서는 다채로운 언어가 오갔다. 정말 오랜 꿈이었어요. 일본에서 3년 동안 팬이에요. 베트남 팬클럽에서 단체로 왔어요. 각국 팬들이 손에 든 현수막에는 이런 메시지들이 적혀 있었다. 일본, 존도난, 원샤이트마수, 베트남, 동원 오아이, 청토이 예우벤, 미국, You are the light of my life, 정동원, 인도네시아, Terima kasih telah menyentuh hati kami. 또한 SNS에서는 동원 in Seoul, Global Fans with 동원, 정동원 월드 투어 가자 등 다양한 해시태그가 동시에 트렌딩되며 이번 서울 콘서트가 단지 한국 팬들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했다. 태국 방콕에서 온 팬 솜, 섬 씨는 작은 국기를 손에 든 채 공연장을 찾았다. 인터뷰에서 그는 말했다. 정동원의 음악은 언어를 초월해요. 비록 제가 가사를 모두 이해하지 못해도 그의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져요. 이번 공연을 보기 위해 방콕, 홍콩, 부산, 서울까지 3번 비행기를 갈아탔어요. 돈보다도 더 소중한 건 그 순간을 함께하는 경험이에요. 비단 아시아권 팬뿐만 아니라 미국 뉴욕에서 날아온 사만다 씨는 팬 커뮤니티에서 5년째 활동 중인 정동원 팬이다.
그녀는 직접 만든 한글 응원 피켓을 들고 관객석에 앉아 있었고 공연이 끝난 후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했다. 그는 진짜예요. 그가 노래를 부를 때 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삶을 느껴요. 이 공연을 보기 위해 일주일 연차를 쓰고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왔어요. 후회 없는 선택이었어요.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정동원 팬클럽의 글로벌 챕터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다양한 국제 행사가 주목을 끌었다. 일본 팬연합, 동화의 숲이라는 테마로 공연장 주변에 정동원의 사진 전시 공간 설치, 동남아 팬연합, 다국어 슬로건 플래카드와 기부 행사, 미국 팬클럽, 동원에게 보내는 100가지 메시지, 프로젝트 진행, 공연 직전 정동원에게 직접 전달. 또한 콘서트가 열린 두 날 동안 인근 호텔과 카페에는 해외 팬들을 위한 미니 팬미팅, 교류회, 포토존 등이 마련되며 서울이 잠시 정동원 팬들의 축제 도시로 변모했다. 공연 종료 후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하나의 목소리가 퍼졌다. 정동원 월드투어, 이제는 현실이 되어야 해요. 정동원은 데뷔 초부터 글로벌 진출보다는 국내 활동에 집중해왔지만 이제 그의 영향력은 국경을 넘기 시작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정동원의 무대 영상은 해외에서 꾸준히 공유되고 있으며 특히 일본과 베트남에서는 팬 자막 영상이 수천 건 이상 업로드되며 자체적인 문화로 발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힐링 그 자체예요. 한국어를 배우게 만든 목소리예요. 다음 공연은 도쿄나 하노이에서 해주세요. 이는 단순한 요청을 넘어 정동원이 가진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방증하는 장면이었다. 해외 팬들의 열띤 반응에 대해 정동원은 공연 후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 사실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제가 부르는 한국어 노래가 지구 반대편의 누군가를 감동시켰다는 사실이요. 그런 걸 기적이라고 말하지 않나요? 그는 이어서 말했다. 언젠가는 해외에서도 직접 무대를 만들고 싶어요. 언어가 다르더라도 마음은 닿을 수 있다는 걸 이번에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계기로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 혹은 청춘 아티스트 그 이상으로 떠올랐다. 그의 음악은 전통 가요의 깊이를 간직하면서도 세련된 감성과 강렬한 메시지를 동시에 담고 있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별표 별표 K-EMO 별표 별표라는 신조어로 불리기 시작했다. K-EMO는 Korean Emotional Music의 줄임말로 감성 중심의 한국 음악 콘텐츠를 지칭한다. 해외 팬들은 정동원의 음악을 두고 가슴을 울리는 한국 감성의 결정체라고 평가하며 감정의 진폭을 강조하는 K-이모의 대표 주자로 그를 손꼽는다. 서울에서의 이틀간 정동원은 노래했고 팬들은 함께 울고 웃었다. 그리고 이제 그 파동은 전국으로 그리고 세계로 퍼져나간다. 공연이 끝나고 무대 뒤편 정동원은 스태프들과 함께 작은 파티를 열었다. 다들 지쳐 있었지만 웃음은 끊이지 않았다. 누군가 물었다. 오늘 무대 어땠어요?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말했다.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내 노래를 듣고 마음을 움직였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리고 그 순간 누군가는 공연장에 떨어진 작은 종이 조각 하나를 주었다. 그 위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우리 다시 만나자. 어느 나라든 어느 무대든.